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유교화된 이제 기독교 이제 제목인데, 우리가 이 정신세, 이 한 나라와 한 민족의 이 정신세계는 이 하루아침에 개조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오랜 동안에 수백, 수천 년 동안 이 정신세계라고 하는 것은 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부모 세대, 할아버지 세대, 그 이후의 세대, 또 그 이후. 그러니까 수백 세대, 뭐 예를 들면 뭐 신라 시대, 고려 시대, 또 뭐 조선 시대, 이게 비록 현실에서 역사 속에서는 지나간 거지만, 그러나 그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이 정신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하루아침에 없어지지 않아요. 아무리 뭐 우리가 지금 자동차를 타고 다니고 뭐 이렇게 고층 건물을 짓고 뭐 우리가 미국식 서양식 음식이나 옷 이런 걸 입어도 이 정신 세계만큼은 이게 쉽게 그렇게 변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젊은 애들이라도 뭐 걔네들이 뭐 완전히 뭐 한국 사람 아닌 식으로 살 수는 없어요. 왜? 걔들도 벌써 이미 자라올 때부터 그 정신세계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이제 그 중에서도 우리 한국은 이 유교적 정신세계가 참 문제예요. 어떻게 보면은 모든 정신세계 중에 결국 유교적 정신이 가장 최후의 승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잠깐 그 번성했다가 이제는 우리나라가 이 기독교는 그냥 잠깐 번성했다가 사라져가고 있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기독교가 지금 우리나라 기독교는 사라져가고 있는 거예요. 유지되는 정도도 아니고 계속 사라져가고 있는 거예요. 사라져. 그러니까 이게 뭘 얘기하느냐? 결국 기독교라고 하는 이 우리의 이 믿음과 신앙이 비록 진리긴 하지만 그동안 우리 한국 사회, 오랜 동안 우리 한국이라고 하는 역사 속에서 일어났던 종교 사상과 어떤 이념에 이 기독교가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게 아니라 기독교가 결국은 그들에게서 더 우리가 성경적으로 그들을 이기는 게 아니라 결국 무너지고 있다는 걸 지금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서구 세계가 아무리 뭐 개판이라고 해도 그 수천 년 동안의 그 기독교적인 정신은 그게 쉽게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똑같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가 아무리 지금 뭐 기독교가 이렇게 있어도 교회는 그냥 모래알처럼 있을 뿐이지 나머지는 전부 다 우리 한국의 오랜 역사 속에 있었던 유교, 불교, 샤머니즘 이게 다 지배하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까지도 이걸 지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까지도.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우리도 역시 이 나라에서 여기서 우리도 우리 조상 때부터 살았기 때문에 우리도 이게 얼마나 이게 영향을 받았는지를 가늠을 못해요. 그나마 우리가 예수님 믿고 우리에게 성경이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우리 조상 때부터 가지고 있던 유교적 마인드, 불교적 마인드, 또 샤머니즘적 마인드가 이게 분명히 나쁘구나, 악하구나 하는 걸 알면서도 어때요? 알면서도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난 우리 한국이 지금 내가 볼 때는 그래요. 제가 볼 때는 기독교는 점점 점점 이제 그 뿌리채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뿌리채. 예, 교회가 적어도 기독교의 뿌리가 굳건하게 있으면 참 좋은데, 교회가 이게 물론 아직은 그래도 교회가 그래도 많이 있지만 또 기독교의 어떤 여러 가지가 있긴 있지만 너무 뿌리가 얕고 이제 그 뿌리가 이제는 이제 흔들릴 정도가 돼버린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이 기독교가 우리 한국의 오랜 전통, 아까 얘기했지만 유교나 불교나 샤머니즘 이런 거에 이제 기독교가 지금 밀리고 있어요. 밀리고 있어요. 한때는 기독교가 우리 한국을 다 접수할 것 같았는데 이게 이제 거꾸로 된 거예요. 이제 기독교가 점점 점점 지금 우리 한국에서는 완전히 지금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분명히 일단 해야 돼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위협이 뭐냐? 이 유교적 사고방식이 아주 문제예요. 이 교회 안에서도 유교적 사고방식과 관습이 있고 교회 바깥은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언젠가 카이스트에서도 돼지머리 싹 놓고 고사 지낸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과학적 사고방식을 가진 그곳에서도 돼지머리를 놓고 우주선 띄우기 전에 돼지머리 놓고 이렇게 하는 것도 그것도 이건 이해할 수 없는 짓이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 과학을 추구하는 사람들조차도 그런 우리 한국의 샤머니즘에 여전히 있어요. 예? 차를 출시하면 그 앞에다 또 돼지머리 싹 놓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그거보다 이 유교적 마인드가 이 교회를 지배하고 있어요. 첫째, 유교라고 하는 것은 아까 제가 잠깐 언급했지만 현세적이에요. 유교는 지극히 현세적이고 현실적이에요. 그래서 유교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인간이 어떤 현실을 넘어선 세계는 유교는 인정을 안 합니다. 인정을 안 해요. 사실 조상숭배라고 하는 것도 내가 알기에는 공자는 우리식의 이런 조상숭배 그거를 내가 아닌 걸로 나는 지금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 와서 하도 지독하게 변해버렸을 뿐이지. 그러니까 유교는 죽음 너머에, 인간이 이 현실 너머의 세계에서 유교는 의미가 없다. 이렇게 가린 게 일단 유교라고요. 그러니까 또 유교라고 하는 것은 성취지향이야. 당연히 현실에서 성취지향. 그래서 우리나라가 성취지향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 있어요. 장점은 뭐든지 해볼 수 있는 거, 자꾸 해보는 거, 그거 좋은 거, 열심히 공부하는 거, 열심히. 이거는 굉장히 좋은 거지만 단점은 뭐냐? 이 성취지향이다 보니까 이 성공지향이라고요. 무조건 이긴 자는 이긴 자고 나머지는 다 실패자예요. 나머지는 다 실패자더라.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 한국 사회가 성공자와 실패자가 굉장히 이게 간극이 길어요. 외국은 미국이나 이런 서구 유럽은 좀 약자나 이런 사람들도 또 다른 기회를 주고 가능성을 부여하지만 우리 한국 사회는 한 번 끝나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냥 사형 먹여서 그냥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유교적 마인드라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유교는 확실히 착취적 마인드예요. 유교라는 게 우리 한국 같은 경우 양반, 뭐 중인, 뭐 쌍노 뭐 있지만은 어쨌든 유교 사회에서는 양반 나머지는 전부 다 노예예요. 남녀노소 누구나 것이 노예라고. 그러니까 이 유교적 마인드가 오랜 동안 쌓이다 보니까 우리 한국 사회가 여전히 아무리 우리가 뭐 선진국이 되었다 뭐 했다고 해도 사람들은 기본적인 그 유교적 마인드를 가지고 결국은 자기 분야에서 살게 되는데 이 교회라고 하는 것도 그런 유교적 마인드가 지금 굉장히 지배하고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 교회는 우선 자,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어떤 성취와 노력이나 인간의 어떤 가능성에 대해서 성경은 조금 더 그를 가치 있게 여기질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인 죄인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절대적인 가르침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죄인이다. 이게 성경에서 가르치는 건데 오늘날 교회는 그걸 안 가르쳐요. 오늘날에는 하나님과 우리 사람을 대등한 존재로 여기는 그런 형태의 신앙이 돼버렸어요. 그 신앙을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제 맞상대하는 신앙이 이게 복음주의적 신앙이라, 이게 신복음주의적 신앙이라, 이게 미국식 신앙이에요, 이게. 근데 우리나라도 이게 이미 틀을 잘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더 이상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와 동등하게 바라보는 하나님, 우리가 동등하게 바라보는 주님으로 이미 돼버렸다고. 근데 사실은 뭐야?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아래고 하나님 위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적 마인드는 이런데 오늘날 교회는 어때요? 이제 하나님의 존재보다는 사람들과 사람들과의 관계 평가, 이걸 가장 중요시하게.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님이 주인공이 아니라 사람이 주인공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사람들도 서로 간에 이제 차이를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그리스도 앞에서 모두가 다 죄인이요, 그리스도를 위로 바라보는 그 원래 기독교의 모습에서 이탈돼가지고 그리스도는 이제 저 멀리에 있는 계신 분, 혹 있다 해도 나와 동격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보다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하게 돼버리는 게 이 기독교라고. 그래서 오늘날 교회의 가장 중요한 설교 주제가 뭡니까? 인간관계예요. 다 인간관계예요, 결국은. 가만히 보면 인간관계라고. 근데 그게 잘못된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과의 관계지. 그러니까 유교라고 하는 게 아까 얘기했잖아. 유교는 인간의 죽음 넘어 현세 이후 사후는 아예 취급을 안 해. 그러니까 맨날 인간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어른, 아이, 종, 주인, 노비, 주인, 이거를 따져. 임금, 신하, 맨날 그것만 따지고 있는 거예요. 그걸 따지다 보니까 당연히 예법이 생겨나. 물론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을 어때요? 결국은 어떤 식으로든지 주종관계로 만들어놔서 또 그게 더 시간이 지나면 성공자와 실패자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회도 똑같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성공자와 실패자로 나눠요. 그래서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믿어라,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잘 먹혀. 이게 굉장히 센세이션하고 특히 젊은 애들이 이걸 좋아하더라고 또. 성공하기 위해서 하나님 믿어라. 성경에는 성공하기 위해서 하나님 믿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데 아브라함이 언제 성공했습니까? 다윗이 언제 성공했어요? 바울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 그 사람들을 성공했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왜 교회는 성공자를 마치 성공자가 교회를, 아니, 그러니까 신앙이 좋은 사람이 성공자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유교적 잔재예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교회는 현세, 교회라고 하는 것은 현세의 뿌리를 뒀지만 현세를 넘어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중세교회가 분명히 잘한 거긴 잘한 거예요. 이게 너무 현세를 무시한 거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현세 너머를 아예 취급을 안 해요. 교회가 현세 너머가 없다고 믿는 것 같아요, 내가 그때. 현세 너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들이. 그리고 오직 여기만 추구해. 여기만 추구하니까 교회가 이 세상 문제만 매달리잖아요.
이게 뭐, 이게 유교적인 마인드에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현세를 넘어서 피안에, 즉 우리 내세, 하나님의 나라, 주의 보좌, 이게 성경에서 가르치는 우리 궁극적인 영광의 그 처소인데, 교회가 이거를 싹 가려버리고 제껴버리고 현세에서 내가 어떻게, 간증도 다 그 주제죠. 나는 뭐 내가 간증을 난 일부러 들어봐요. 근데 결국은 다 현세 얘기예요. 물론 현세 중요하죠. 현세에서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는 거 중요한데, 그걸 넘어서서 결국은 영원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쪽으로 제시를 안 합니다. 안 해요. 그게 무슨 기독교의 궁극, 그게 무슨 기독교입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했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셔갖고 여기다 왕국을 만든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로 가셨잖아요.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신다고 그랬다고. 이게 기독교라고요. 그러니까 교회가 현세주의적이 돼버리면은 그게 처음에는 좋아요. 굉장히 막 그걸 통해서 내가 힘도 얻고 믿음도 얻고 뭐 굉장히 막 살 용기를 불러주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교회도 결국은 이 세상, 인간의 궁극적인 소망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되는구나 하고 그걸 불어놓는다. 그럼 교회 나갈 이유가 없어요. 교회 왜 나갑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현세를 넘어서 인간에게 제시할 수 있는 궁극적인 영원한 나라를 자꾸 제시해야 돼요. 왜? 그게 바른 길이라잖아요. 그게 바른 길이잖아요. 근데 왜 그걸 안 합니까? 왜 그러느냐? 유교적 마인드예요. 유교적 마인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교는 우리가 이제 선언공상이라고 하지만 우리 한국 사회가 가장 유교의 극폐를 달리고 있는 나라가 지금 우리 한국이에요. 나는 이번에 그걸 처음 알았네. 우리가 지금 이름 짓는 것도 이게 우리 다 한자로 이름 석자 짓잖아요. 이게 원래 이게 우리식 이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한자로 뭐 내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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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우리 한국식 이름이야. 이거 다 중국식이래. 이게 중국식이래. 이것도 이거 된 지도 얼마 안 됐대. 기껏해야 100년 조금 넘었더만요. 족보는 다 가짜고. 거의 다 가짜고. 그러니까 그런 유교적 마인드가 거기서부터 뭐 없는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정작 기독교라고 하지만 사실은 공자교, 대한예수교 공자교가 아닌가. 난 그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정작 하나님 나라, 구원, 복음, 인간이 죄, 자기 의를 버리고 또 인간이 오직 어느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평등하다고 하는 이런 거. 이런 거는 별로 강조를 하지 않고 오직 현세적인 문제, 또 교회가 자꾸 그런 유교의 현세주의, 성공주의, 성취주의인 거를 교회에서 그대로 끌어가지고 그것을 적극적인 신앙 형태로 조금 섞어가지고 네가 하나님 믿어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라. 세상의 주인이 되어라. 네. 그렇게 가르쳐요. 근데 이제 그래도 좀 양심이 있어서 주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 <laughs> 주를 위해서. 근데 그거는 진짜 정말 궁색한 거예요. 성경은 그런 가르침이었어요. 성경은 우리한테 뭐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되라. 뭐 성경은 그런 내용이 없어요. 예수님 난 그런 가르침 한 적이 없다고. 근데 그게 어디서 왔습니까? 그 유교에서 온 거라고요. 유교에서 온 거라고. 우리가 이 교회가 분명히 예수님도 있고 하나님도 있고 성령님도 있고 성경도 있는데 그것만 있는, 그건 있긴 있는데 그 내용은 이게 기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작 우리의 기독교의 본래 모습이 이게 맞냐? 이걸 우리가 정말 심각하게 따져봐야 되는데 미국식 복음주의가 또 한번 이렇게 또 탈색을 이렇게 또 그 세탁을 해가지고 정작 또 우리가 파지다 보면 미국식 복음주의가 또 기독교이냐 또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나 미국식 복음주의도 역시 미국식으로 한번 세탁이 된 거지 그게 사실 기독교일 수는 없어요. 엄밀히 얘기하면. 물론 미국식 복음주의가 어떤 복음의 핵심이나 어떤 그 성경적 교리적인 그 바탕이 있는 건 좋긴 한데 그것도 사실은 지금은 미국의 기독교들이 그걸 가지고 있는 교회가 거의 없습니다. 다 그거 다 버렸어요. 이미 오래전에 벌써 100년 전에 이미 버렸어요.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그것도 기독교가 아니라고요. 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는 기독교가 과연 무엇이냐? 기독교가 과연 인간에 대해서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말하는가? 성경은 과연 무엇을 얘기하는가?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의 삶에 대해서 과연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은 우리가 수천 년 동안 정신적으로 우리가 물려받았던 그 정신세계를 한번 걸러서 나온 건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교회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이 분명히 하나님이 부르셔갖고 그들을 의롭게 여기셔갖고 그들이 의로워진 거예요. 그 이상이 없어요. 근데 교회가 그것은 너무 평범하니까 우리는 그보다 더한 것을 추구합니다 라고 하는 그 순간부터 교회는 어때요? 교회는 다른 교회, 다른 복음, 다른 기독교로 넘어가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유교적 마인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조차도 내가 얼마나 이게 많이 들었는지 솔직히 모릅니다. 왜? 우리도 너무 많은 영향을 오랜 동안 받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기독교와 유교와 또 우리 한국 정신적 오랜 정신적 기반에서 출발한 것들은 좀 버릴 필요가 있어요. 이걸 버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온전한 복음, 성경적 계시적 말씀에 충실할 수 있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지. 그렇지 않고 이건 뭐 그냥 완전히 그냥 믹스해 놔가지고 도대체 뭐가 뭔지를 모르는 그걸 가지고 그냥 막연히 나는 신앙이 있다, 하나님 믿는다 해가지고는 저는 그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는 더 기독교의 본래 가르침과 그 모습을 교회에서 우리의 신앙에서 더 추구를 하면 해야지. 예, 이걸 여러 번 세탁해가지고 본래 모습이 뭔지 모르는 그 정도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전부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는 분명히 이것은 아니에요. 인간이 하나님을 안다는 건 참 불가능한 거예요. 그나마 계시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인식을 할 수 있지만, 근데 그것조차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말씀을 제대로 깨닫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들어요. 아무리 신학을 열심히 공부하고 교리를 공부해도 그것조차도 정말 참 제대로 알기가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런 과정보다는 쉽게 쉽게 그냥 우리 주변 세대, 내가 그동안 오랜 동안 몸담았던 그런 정신세계에서 그냥 편안하게 안주하는 걸 더 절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철저하게 예수님 믿는 믿음이 무엇인지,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고 믿어야지, 이게 여러 단계로 세탁한 것을 이게 마치 신앙이냐 하고 믿고 있다면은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가, 특별히 우리 한국 교회는 아까 얘기했지만 수천 년 동안 우리 한국 사람의 정신을 지배해왔던 그 이방, 뭐 불교도 그렇고 샤머니즘이나 유교적 마인드 이런 것들이 정말 너무 많이 지금까지도 각 사람, 수많은 사람들을 짓누르고 있어요. 근데 이걸 못 벗어나 힘들어요. 유일하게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우리가 말씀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지금보다 100배, 1000배 더 말씀에 집중해서 우리가 교회가 가르치고 믿고 배워야지, 이걸 그저 적당하게 그냥 하찮은 그 무슨 제자 훈련 몇 단계 하고 무슨 이상한 은사시험 하고 그런다고 해서 될 게 아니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를 어느 세대에든지 그 세대 구별해서 따로 불러 세운 그게 교회고 우리가 성도인데, 우리나라 교회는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굉장히 오늘은 내가 유교에만 초점을 맞춰서 그렇지 다른 거에도 너무 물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를 벗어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시도를 해봐야 돼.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알고 있는 어떤 유교적 이상. 유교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지만 현세적이기 때문에 유교는 지상낙원을 어디다 세웁니까? 여기다 세워요. 이 땅에다 세운다고요. 그러니까 공산주의하고 유교 사회주의하고 이게 어느 정도 맞아요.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좌파 좋아하고 저 북한 공산주의, 그 다음에 이런 좌익 사상들이 왜 우리나라에 그렇게 근대 이후 빨리 들어왔나? 유교하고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조선 정도전이나 이런 인간들이 이상세계가 뭡니까? 유교적 세상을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불가능해요. 조선 500년 동안 그 짓을 했지만 완전 불가능해요. 그리고 내가 참 보니까 난 정말 조선이란 나라가 정말 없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너무 많이. 차라리 그냥 고려에서 고려가 더 몇백 년 지배하다 그냥 차 넘어왔으면 더 날 뻔했어요. 이 유교, 이 성리학자들은 내가 볼 때는 사이코들이에요. 사이코들. 이것들은 지들도 못하는 거. 예수님 말씀대로 바리새인들이 지들도 못하는 걸 강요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 땅에다 성리학적 마인드를 기반으로 한 이상세계를 정도전이가 꿈꾼 게 그게 조선인데, 음? 그 조선이라는 나라가 시작할 때부터 무당에게 철저하게 그냥 아주 무당에게 매이고, 그 다음에 민비도, 조선 끝 무렵 민비도 무당에게 몰두했고, 또 어떤 선교사가 그런 얘기했. 저 민비가 무당에게 바친 그 열심의 10분의 1만 좀 국가를 위해서 했다면 이 나라가 이렇게 됐겠냐. 이런 탄식을 할 정도예요. 봐요. 이 지상에다가 낙원을 만든다는 그 유교적 이상주의가 결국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로 그대로 전환이 된 거예요. 이 유교가 나는 정말 몰랐어요. 난 유교가 진짜 제일 나쁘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그렇게 싫어하는 천주교보다 나는 우리나라에서만큼 유교가 더 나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유교는 절대 하나님 나라의 아주 상극이에요, 상극. 교회는 유교하고 완전히 담을 쌓아야 돼요. 유교적 마인드, 유교적 세계관 아주 그건 철저하게 거부해야 된다고 나왔어요. 이게 나는 기독교가 이거 진짜 꼭 해내야 돼. 근데 다른 거는 해도 요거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마치 유교적 토대 위에서 복음이 더 잘 전해졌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유교 때문에 기독교가 망쳤다라는 얘기는 내가 못 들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뭐예요? 유교는 굉장히 사악한 이 사단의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하나의 철학, 또 종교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이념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념이 가장 맞겠네. 이념이에요, 이념. 그러니까 유교적 마인드로 자꾸 갖고 있으면 절대 하나님 나라, 인간이 죄인, 불완전한 존재, 유교에서 궁극적인 완전한 인간상을 뭐로 칩니까? 군자예요, 군자. 그럼 공자가 그렇게 군자 군자했지만 공자가 평생 뭐 해먹고 살았습니까? 공자가 그렇게 좋은 말은 많이 했지만 평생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지 손으로 일 한 번 안 한 인간이에요. 그럼 맨날 주둥이 갖고만 그냥 그런 인간이 가르친 걸 가지고 수천 년 동안 그냥 우리 조상들이 그 짓을 했어요. 그러니까 발전이 없잖아요. 그리고 조선시대 관리들이 왜 그렇게 문제냐? 국가에서 녹을 안 주니까. 그러니까 각자 알아서 니들이 뜯어먹어라. 그러니까 관리들이 백성을 쥐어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 놓고 뭐 관리들한테 청빈을 요구해. 그러니까 유교적 마인드, 유교적 궁극적 인간상이 군자, 선비 이거잖아요. 청빈한 인간. 그러니까 다 거지 같은 얘기더라고. 인간은 죄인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인간은 죄인이다. 죄인이니까 죄인이 주제를 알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나아라. 주님을 붙잡아라. 이게 가장 좋은 가르침인데 우리 스스로가 되지도 못할 인간, 될 수도 없는 인간상을 만들어 놓고 될 수도 없는 이상향을 만들어 놓고 그걸 만들어 보겠다고 했는데 결국은 뭡니까? 지옥 같은 세상을 만든 거예요. 그게 바로 유교, 조선, 그리고 유교 시즌2 대한민국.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정말 제대로만 뿌리내면 가장 좋은데, 교회가 저는 이 지상에서 가장 우리 기독교가 완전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무리 봐도 기독교 외에는 다른 건 어떤 것도 소망이 없어요. 그리스 로마도 우리 동양의 사상이든 다 필요가 없더라고요. 오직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그것만이 인간이 추구해야 될 궁극적인 최후의 우리의 소망이에요. 다른 거를 소망하면 아무 쓸모도 없고 다 망해요. 다 무너져요. 네. 그렇게 500년 넘는 동안 유교적 이상 국가로 꿈꿨지만 마지막, 아니 500년 내내 이상한 짓 하다가 이상한 현상만 잔뜩 싸질러 놓고, 그리고 그걸 또 대를 이어서 또 대한민국이 그걸 그대로. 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이 조선하고는 완전히 좀 거리를 완전히 줬으면 좋겠는데 전혀 그렇게 되지 않은 게, 이것도 결국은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사회주의나 뭐 또 공산주의, 저 북조선은 어떻게 보면은 유교적 이상 가장 고종이 가장 좋아할 나라가 저 북한이에요. 내가 보니까 고종은 평생 지 왕권 지키는 게 가장 중요했지 백성이고 민족이 하나도 안 중요도 없던 인간이니까. 예? 요즘 또 안중근에 대해서 또 띄우는 영화 그거 뭐 오페라 있더라고. 나 그거 좀 얘기하고 싶은데, 근데 이거는 또 얘기하면 또 뭐 민족의 영웅을 막 또 개똥으로 얘기했다고 또 할까봐. 예? 사실은 실제적인 얘기는 다른 게 많은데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기독교인들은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외에는 없어요. 없습니다. 뭐 조선이고 뭐 없어요. 없어요. 예? 이건 동서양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더 요한복음 17장 예수님 기도처럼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나라를 소망하고 그분의 구원과 은혜 안에서 사는 걸 가장 이상적으로 하는 그런 인간관이 가장 온전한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돼야 돼요. 우리의 아이들도 그렇고. 그 외 다른 거는 절대 안 됩니다. 다른 거는 다 지옥 같은 마귀적인 거예요. 암흑이 암흑. 그런데 절대 소망 두지 않도록 더욱 우리가 주 하나님 아버지에게 온 마음을 드리고 그분을 섬기는 그러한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기독교 세계관, 올해 이제 마지막 세계관을 했습니다. 주님, 내년 한 해도 세상은 뻔하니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고, 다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믿음 가지고 주님에게 소망을 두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며 우리의 마지막 영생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살아있는 사람, 생명 있는 사람, 새 생명이 주어진 사람으로 인생을 살게 하소서. 우리 교회와 이 교회 사역을 축복해 주시고 많은 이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와 능력과 권세를 허락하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